안녕하세요, 산하TV입니다. 오늘도 유튜브 찍을 건데 이번엔 색, 색상 타워라고 제가 예전에 해봤는데 이게 위에 지금 시간초가 있거든요. 시간초 안에 가는 거예요. 저 점프맵을 잘하기 때문에 이건 껌이에요. 이건 껌이죠. 자, 저렇게 떨어지면 바로 사망이에요. 바로 컷이에요, 컷. 하지만 전 컷이 아니죠. 이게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조심, 조심조심. 이게 그냥 이렇게 뛰어넘을게요. 떨어질 뻔했다. 응? 오케이. 어, 여기 체크포인트, 오, 체크포인트. 음, 좋네. 떨어져서 다시 여기부터 해야겠다. 안 돼! 응? 다시 살아났어요. 기회는 총 세 번 할게요. 그 마지막 기회인데 이거. 기회는 좀 그냥 다섯 번 할게요. 너무 무서워. 이제 기회 세 번 남았어요. 오케이, 오케이, 제발 성공. <clears throat> 에라 모르겠다. 뛰어. 오케이, 성공. 오케이, 여기까지 왔다. <clears throat> 와, 이거, 이거, 이거 통과했어. 사 분, 사 분 만에. 너무 쉬워. 뭐야, 쉽잖아. 오, 제가 점프를 은근 잘해요. 없어진 것 같은데? 아니구나, 그냥 투명률이구나. 오, 오, 화면 잘못해서 떨어질 뻔 했어. 저는 운이 좋아요. 어? 어? 주면 당 한 방에 죽겠죠. 아, 역시 내가 말한, 내가 예측, 내 예측. 다시 여기부터 시작하자. 이제 기회 두 번 남았네요.
어, 여기 실버 할게요. 우와! 어, 방금 뭐였죠? 그냥 뒤에 없는 걸로 할까요? 어, 이 분 남았어요. 어, 빨리 가야 돼요. 이거 갈 색깔이 없네. 어, 다시 할게요. 아! 죽는 줄 알았네. 아, 진짜 죽었네. 말이 씨가 됐나봐요. 그냥 진짠가 봐. 아, 아, 아. <clears throat> 참고로 유튜브 하면서 좀 보시는 사람들 있을 거예요. 아! 훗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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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살짝 나왔는데도. <clears throat> 어, 이 분, 이, 이 분, 어, 어떡해. 이 분 남았는데. 안 돼! 삼. 아, 이제 일 분 남았어. 아, 아, 빨리 올라가줘야 돼. 아, 올라가기 겁나 힘들어. 아! 어, 아, 또 죽었네. 어, 언제까지 떨어지는 거야? 성공하시. 아, 어떡해요, 지금 시간 없는데. 제발. 저 운이 안 좋아. 뽑기 깜빡. 아, 딱. 아! 어, 오십 초 남았어요. 여기 성공. 조심조심. 아! 아깝다. 아, 할 수 있었는데. 말 처음부터 해야 돼. 어, 이, 이십 초 남았어. 십 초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그냥 목숨 희생할래. 가자, 가자. 이번에 내가 이길 거야. 야, 첫 번째 이거네. 이거 짬밥인 게 나 이거 너무 잘하는데. 고마워.
보라색. 저렇게 떨어지는 친구도 있고. 오케이, 됐어. 보라색은 친구가, 어, 아직까지 나보다, 나보다 앞으로 간 친구가 있네. 어, 에, 어려워. 야, 이 친구, 야, 저 친구 왜 이렇게 잘하냐? 저가 지금 최대 이, 이 등이거든요? 저만 따라잡으면 저거 지금 일 등. 이거 마지막 한 방에 죽을 거야. 이렇게 피해서, 점프. 오케이. 저기 체력 뽑는 것보다 여기. 오케이. 벌써 일 등까지. 우와, 저 친구 다 깼네. 아까 전에도 이거 있었죠? 어, 괜찮아요. 아직까지, 아직까지, 아직까지 시간이 충분해요. 자, 이거 다음 판하고 끝낼게요. 오케이, 지금까지 제가 이 등이에요. 헛, 헛, 헛. 여기도 가운데. 저 떨어져. 여기가. 오케이, 간다. 갔어요. 저 사요나라예요. 다시 돌아가요. 아, 뭐야, 목숨 그럼 이거 뭐야, 무제한이네, 이거. 시간 왜 이렇게 빨라? 다시 여기까지 와요. 예, 치킨 왔다. 다시 가자!
이번에, 이번에도 내가 먼저 간 거야. 아, 고집 부리다가 이렇게 됐네. 조심히. 이번 판하고 지금 끝, 끝낼게요. 아시죠? 아. <clears throat> 자, 빨리. 빨리! 빨리 하잖아요. 제가 이번에도 이 등일 거예요. 아까 전에 저 갈색에서 여기서 죽었던 거예요. 가면 안 돼. 이십. 오케이. 가자. 투, 원, 투, 투, 원. 와. 점프, 점프, 점프. 오케이. 어, 아. 벌써부터 높이 올랐네. 어, 저 이제 곧 있으면 거의 다 끝나네요. 저거 떨어지면 안 써도 저거 이동하는 건데. 지금 친, 이동할 친구가 있어요. 와, 와, 저 진짜 레이저 될 뻔했어. 여기 쉽지. 여기 쉽지요. 헛! 안 돼. 아이. 시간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진 것 같지? 왜 시간 갑자기 빨라지고 있어? 뭐야, 이거 엇가잖아. 아! 어, 살려줘. 어, 헛, 헛. 어제 얼마 안 나왔어. 저기만 가면 돼. 아! 아, 까비. 갈 수 있었는데. 뭐 누가 점프 늦, 늦게 시켰냐. 뭐야, 이거. 헛, 헛. 내가 몇 등이야? 내가 몇 등이야? 아싸, 나 삼 등! 자, 여러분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, 그럼 다음에 만나요. 뿅!